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고흥군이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좋은 득량만의 우도를 남부권 광역관광개발사업으로 개발합니다. 노두길을 따라 올해 안에 인도교가 가설될 예정인데요. 우도는 가족의 섬이란 이름처럼 힐링과 치유, 휴식을 위한 웰니스 관광지가 될 전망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득량만 깊숙한 곳에 위치한 고흥군 남양면 우도. 썰물이 되어 드러나는 노두길로 유명한 우도는 고흥반도 북쪽에 있어 인근 지역과의 육로 접근성이 양호해 북부권 거점 관광지로 각광받는 섬입니다. 고흥군은 이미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하는 남부권 광역관광개발 사업에 우도 권역을 포함시켰고 국가계획에 의한 수산자원 보호구역 일부 해제도 검토 중입니다. 오는 2030년까지 138억 원을 투자해 요즘 가장 핫하다는 웰니스 관광지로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일명 우도 지중해 치유 아지트, 카렌시아와 우도하우스, 글램핑장이 들어서고 노을 전망공원과 명상의 숲, 자전거 도로도 조성됩니다. 힐링과 치유, 휴식이 가능한 말 그대로 웰니스 관광의 거점이 만들어집니다.
정부에서는 남부권 광역 개발 계획을 지금 수립 중에 있는데 우도가 그 개념에서 카렌시아하고 치유 공간, 마음이 머무는 곳, 눈길이 머무는 곳, 그런 형태의 관광 트렌드가 테마로 아마 포함시켜서 국가에서 개발할 계획인 거로.
고흥군은 이에 앞서 우선 올해 안에 1.32km의 노두길을 따라 폭 2m의 인도교를 가설할 계획입니다. 72억여 원이 투입되는 인도교는 이미 착공해 강관 말뚝과 상판을 제작 중이며 현장에 설치만 하면 완공됩니다. 우도 인도교는 주민들에게는 섬 생활의 필수 시설로 노두길과 함께 지역의 새로운 명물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흥군이 우도를 중심으로 북부권 관광개발에 나서면서 파령권역과 도양 금산권역, 봉래권역, 고흥만 권역을 잇는 고흥의 5대 관광축이 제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오늘 광양을 방문합니다. 한 총리는 오늘 오후 총리실 및 정부 관계자와 함께 광양제철소를 방문해 기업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경제 규제 혁신을 위한 정부 지원 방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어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을 방문해 지역 수출 현황에 대한 브리핑을 받고 호남 지역 수출 기업들과 간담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 건축 자재회사가 고속도로 인근 국유지에서 무단으로 흙을 퍼나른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심지어 흙을 퍼낸 자리에는 폐기물이 섞인 토사를 채워 넣었는데요. 불법 개발된 사면이 붕괴되기 시작하면서 인근 주민들은 안전사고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남해고속도로와 순천 완주고속도로가 교차하는 순천시 서면 구상리 일대. 약 2만 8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토지가 갉아먹은 듯 크게 패여 있고 주변은 회색빛의 토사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몇 년 전 사진과 비교해보니 원래 부지 모습을 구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주민들은 이곳에 2년여 전부터 중장비가 들어와 흙을 퍼나르기 시작했지만 그동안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임야가 조그만 거 있었는데 그 흙을 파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시청 관계자한테 다 얘기를 몇 번 했어요. 내가 보다시피. 그러더니 그 뒤에 답변을 해줄 줄 알았더니 답변이 없고.
결국 지난해 11월에서야 토지 관리 주체인 한국도로공사가 흙을 퍼나른 건축자재 업체를 적발해 원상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업체 측은 원상복구를 한다며 기존 흙인 마사토 대신 폐기물이 섞인 토사를 채워넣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토양을 덮은 회색 토사를 들여다보니 엔진오일 용기는 물론 식료품 포장지까지 각종 생활 폐기물이 뒤섞여 있습니다. 폐기물이 1% 섞인 순환 토사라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만 흙을 파봐도 생활 폐기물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얼마 전 내린 비로 불법 개발한 사면이 붕괴돼 민가 주변에 덮치기도 한 상황. 인근 주민들은 침출수로 인한 농작물 피해는 물론 안전사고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아주 썩은 물이 많이 내려와요. 무섭고 언제 덮칠까 싶어도 겁도 나고 비 온다는 것도 겁나고 요즘에 겁이나 많이 나요. 그런 것 때문에.
한편 한국도로공사는 업체 측이 흙을 판매해 금전적 이익을 취한 것으로 추정하는 한편 업체 측에 1억 원의 변상금을 물렸습니다. 또 업체 측에 순환토 반입 중지 명령을 내리고 관련 법령에 따라 형사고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순천시가 올해 전라남도 예쁜 정원 콘테스트 참가 신청을 이달 말까지 받습니다. 예쁜 정원 콘테스트는 개인과 단체 등 민간이 가꾸고 있는 예쁜 정원을 발굴 시상하는 프로그램으로 순천시는 2021년에 화가의 정원이 대상, 이시 고택 정원이 우수상, 지난해에는 연못 정원과 예술의 성 정원이 우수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공모는 개인주택 정원과 근린정원 부문으로 개인과 단체, 기업이 신청할 수 있으며 예쁜 정원으로 선정되면 전라남도의 명판과 포상금 등이 주어집니다.
올해 고흥군 물김 위판액이 2년 연속 1,000억 원을 넘겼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2023년산 물김 10만 1,400톤에 대한 위판이 완료됐으며 총 위판액은 1,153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위판액과 생산량은 감소했지만 지속적인 양식 기반 사업 지원과 적정 해양 환경 조성 등에 힘입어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1,000억 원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올해 고품질의 김 생산을 위해 5개 관련 양식 사업에 88억 원을 지원하는 등 김 양식 어민들의 소득 향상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워낙 장거리를 이동해 지구 최고의 여행자로 불리는 큰 뒷부리 도요 떼가 목포 갯벌에서 포착됐습니다. 호주에서 부착한 표식도 확인됐는데요. 이는 6,700km를 넘어 날아왔다는 증거입니다. 김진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무리의 새들이 하늘로 날아오르며 아름다운 군무를 선보입니다. 알래스카를 떠나 태평양을 횡단하는 국제적 보호종 큰 뒷부리 도요입니다. 목포 갯벌을 찾은 큰 뒷부리 도요 60여 마리가 MBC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굴 껍데기 위를 거닐며 먹이를 찾는 큰 뒷부리 도요 다리 한쪽에 가락지처럼 생긴 청록색 표식이 보입니다. 철새들의 이동을 연구하기 위해 국가별로 지정된 표식을 사용하는데 오른쪽 다리 위의 청록은 호주 퀸즐랜드의 표식입니다. 40cm 남짓한 작은 몸으로 호주에서 목포까지 날아왔다는 뜻입니다.
These godwits coming here to Korea on a non-stop flight that takes 7 days from Australia or New Zealand. They stay here for 6 weeks roundabout, and then they move on another non-stop flight.
큰 뒷부리 도요는 알래스카와 호주 사이를 오가며 일평생 장거리 여행을 하는데 중간 기착지로서 서남해안 갯벌을 찾습니다. 호주 표식을 단 큰 뒷부리 도요가 목포에서 확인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 번호에는 그 큰 뒷부리 도요의 모든 정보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회신이 오면 이 큰 뒷부리 도요가 어디서 언제 달았는지 그리고 이동 경로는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규명이 될 것 같고요.
표식이 부착된 큰 뒷부리 도요가 발견되면서 변화하는 철새들의 이동 경로는 물론 기착지 갯벌 등에 대한 보호 방안 연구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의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실천계획 평가에서 여수와 광양시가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는 지난 100일 동안 전문가와 시민활동가를 중심으로 평가단을 구성한 뒤 전국 226개 기초자치단체장에 제시한 선거 공약의 실효성과 실천 가능성을 평가해 여수시와 광양시를 최우수 자치단체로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최우수 SA 등급을 받은 전국 지자체는 여수시와 광양시를 포함해 모두 21곳입니다.
이한철 대표가 6월 말까지만 목포 시내버스 회사를 운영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제 목포시에 남은 기한은 얼마 없습니다. 두 달여 동안 버스 운행이 멈추지 않도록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데요. 노선권과 근로자 고용 문제 등 풀어야 할 과제가 많다 보니 버스 운행이 또 멈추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앞으로 진행될 목포시와 이한철 대표의 협상 가운데 핵심은 노선권. 목포시는 이한철 대표가 영구적으로 가지고 있는 23개 시내버스 노선권을 사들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노선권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목포시도 이한철 대표도 정확히 모르는 상황. 노선권 반납과 매입 문제가 제대로 해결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법적인 검토를 하고 그다음에 태운형하고 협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금액은 어느 정도 주실 것인가 한다 하면은 그래야 저희도 준비가.
현재 목포시가 진행하고 있는 버스 관련 용역은 모두 3가지입니다. 노선 개편은 4월 말, 준공영제 용역은 6월 말, 그리고 공영제 용역은 당초 올 연말에 나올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목포시는 공영제 용역을 6월 말까지 나오도록 일정을 앞당긴 뒤 세 가지 용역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목포 시내버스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300여 명에 달하는 목포 시내버스 운수 노동자 등의 고용 형태 문제도 민감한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예산 마련 등 해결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7월 이후 시내버스 운행 중단은 반드시 없도록 하겠다는 목포시. 최악의 경우 관광버스 100여 대를 임차해 임시버스를 투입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7월 1일 이후에도 버스가 멈추지 않도록 행정적인 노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이제 관광버스 빌리려고 지금 얘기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물론 공식 문서가 아닌 구두였지만 목포시는 이달 초 이한철 대표로부터 버스회사 운영 중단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기자회견까지 벌써 2주가 흘렀지만 목포시는 아직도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여전히 고민 중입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여수시가 스토킹 피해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수시는 최근 여성가족부 주관 스토킹 피해자 지원 시범 사업에 선정돼 사업비 2억 2,800만 원을 확보하고 여성 쉼터와 함께 이달부터 긴급 주거지원, 임대주택 주거지원 등 시범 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는 이번 시범 사업으로 스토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피해자를 위한 복지망을 강화해 피해자들이 일상생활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이 오는 20일까지 독일 하노버에서 열리는 산업박람회에서 투자 유치 활동에 나섰습니다. 광양경제청은 에너지 분야 전기차 부분 등 총 9개 기업을 대상으로 광양만권 투자 환경과 장점 등을 설명하고 항만 배후 부지를 활용한 투자 성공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또 상담 기업을 대상으로 광양만권 현장 초청도 추진하면서 적극적인 투자 유치 행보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고흥 갯벌이 한국의 갯벌 2단계 세계유산 등재 잠정 목록으로 선정됐습니다. 고흥군은 최근 문화재청 세계유산분과 문화재위원회에서 고흥 갯벌의 세계유산 잠정 목록 신청을 심의 의결했으며, 이는 지난 2021년 유네스코 위원회가 순천 보성 갯벌을 한국의 갯벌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면서 탁월한 보편적 가치 강화를 위해 구역 확대를 권고한 데 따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이를 위해서 지난해 말 동강, 남양, 과역, 점안면 등 여자만 갯벌 60제곱킬로미터를 습지 보호구역으로 지정하는 등 세계유산 갯벌 등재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